이번 패션쇼는 한복, 세계 전통 의상을 주제로 하여 진행되었습니다. 한복은 한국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전통 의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대회를 통해 전 세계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또한 각국의 전통 의상의 매력을 공유함으로써 상호 문화 교류와 이해를 촉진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운 한복을 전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다양한 국가의 옷도 소개해드리고 국가도 소개해드리면서 모든 국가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문화 교류의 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2023년 국제외교문화홍보대사 선발대회를 축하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각국의 대사님들과 피날레 국가 전통 의상을 준비해주신 대사님, 그리고 부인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한복 패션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하게 각국 national dress를 선보이는데 전문 모델이 아니라 더 특별한 대사님과 대사 사모님 그리고 그 가족들이 함께 무대를 메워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또 특별히 자신의 국가의 그 전통 드레스를 한국 분들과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상세한 설명을 보내주셨거든요. 제가 그 설명들을 하나하나 소개할 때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서 다른 나라의 문화도 많이 배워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we see the beautiful design of a hanbok with the previous, the traditional design. Regions and cultures. The traditional attire of Sierra Leone varies depending on the region and ethnic groups. He has embroidered prominent national embroidery. 수제로 만든 의상입니다. The outfit covers the upper body and combines it with a pretty 디자인의 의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통 의상을 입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복을 또 전통 의상을 입은 시에라리온의 대상 부모님까지 무대를 빛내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전체에서 실버 B 부문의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멋지게 벨라루스 대사 부인님께서 수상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이 한복과 각 나라마다 전통 의상이 있잖아요. 또 여러 가지 문화가 있는데 함께 그 문화를 이뤄가는 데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슴이 뭉클했어요.
I feel very honored and privileged to be joining this Hanbok fashion show and also an international fashion show of cultures, because I think it's very important for us to come together and to understand each other's cultures through fashion.
I can feel the essential of the people of Korea. I can feel the fraternity, the magic of the Korean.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이렇게 행사를 할 때마다 이제 많은 대사님들, 대사 부인들, 그다음에 기업인들, 정치 외교관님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이게 너무 뜻깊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유의 한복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고요. 무대에 서서 각 나라의 의상을 소개해 주시는 일을 해주셔가지고 서로 한국도 알리고 해외 나라도 같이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의 장이 됐다는 게 너무 뜻깊고 저희 글로벌 문화경제교류협회는 또다시 다른 좋은 문화 행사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즐거운 행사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